안녕하십니까. 오디오로 말하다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에서는 유튜브를 포함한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함께 운영 중인데요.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블로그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리 심장을 갖고 살아요. 가슴이 깨질 것만 같아요. 다 버리라 하면 다 지우라 하면.
안녕하십니까. 오디오로 말하다 오디쎄이 컴퍼니입니다. 오늘 시공 차량은 벤츠 W213 E클래스 E220 차량입니다. 오늘 시공 내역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4D 전동 트위터, 그리고 스피커 튜닝, 그리고 송풍구 엠비언트, 그리고 와이드 콕핏, 현재는 아날로그 계기판이지만 와이드 콕핏까지 전체 시공을 위해서 일단 코딩 장비를 연결해 두었고 차량 코딩 준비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일단 rear까지 송풍구 튜닝을, 송풍구 ambient를 함께 튜닝할 예정이고요. 벤츠 W213 차량에 시공될 제품들 위에서부터 와이드 콕핏, 그리고 송풍구 ambient front rear, 그리고 4D 전동 부메스터 트위터, 그리고 front 스피커, 그리고 mid-range 커버까지 함께 준비를 완료한 모습입니다. 일단 시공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front 쪽에 와이드 콕핏과 그리고 rear 송풍구, 그리고 front 송풍구 ambient는 완료를 진행했고요. 일단은 제가 전체 완료 진행한 후에 함께 모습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현재는 도어 trim을 탈거해서 rear 도어 커버를 부메스터 커버로 교체하였고, 그리고 탈거한 순정 스피커 커버 폐기할 예정이고, rear는 순정 스피커 그대로 장착해서 장착할 예정이고, front는 스피커 튜닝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보시면은 순정 스피커와 비교해 보시면은 아무래도 품질에서 사운드 quality 차이가 난다는 점을 아마 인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전동 트위터에는 튜닝될 트위터 제품을 교체를 해서 전동 트위터 조금 아쉬운 품질의 중국산 트위터는 빼버리고 음질 향상을 위한 스피커 트위터와 mid-range 튜닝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front도 마찬가지로 스피커 커버를 부메스터 커버로 교체를 진행했고요. 일단 이렇게 조립 진행하고 전체가 완료되면은 전체적인 모습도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벤츠 W213 차량 송풍구 엠비언트, 그리고 와이드콕핏 코딩, 그리고 4D 전동트위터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스피커 튜닝까지 완료를 진행해 드렸고요. 보시면은 멀티컬러 적용되어서 보시면 운전석도 그리고 미드레인지 커버도 앞뒤 좌우 모두 교체를 진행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와이드 콕핏은 전체 코딩을 통해서 정상 작동될 수 있도록 시공을 진행해 드렸고, 보시면 전체 기능들 활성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리어 송풍구도 시공이 완료되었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W13 차량 모든 시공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찾아주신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중고 차량을 구매하자마자 저희 오디쎄이 컴퍼니를 찾아주셨는데요. 차량 앞으로 즐겁고 안전하게 잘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